안녕하십니까, 태오입니다. 21일부터 바람에 실려온 편지가 시작됩니다. 또한 신규 오로리안 역시 출시됩니다. 이번 한정 소집은 운산의 벚꽃 소집처럼 6성과 5성으로 하나의 한정 소집으로 나옵니다. 또한 트위티는 배포 캐릭으로 보입니다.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6성 숲 스나이퍼인 파로마입니다. 삼각시 부속성은 물입니다. 액티브 스킬은 한 칸을 선택해 해당 칸을 중심으로 한 개의 방향을 선택하여 덩쿨을 뻗어 최대 5칸 범위에 250%의 피해를 주고 전방 2칸을 강화칸으로 전환하는 효과를 가집니다. 3돌 시 선제 공격이 생기고 6돌 시 최대 칸 5칸에서 7칸으로 변경칸을 2칸에서 3칸으로 바꿉니다. 2각 시에는 피해를 입힌 후 양측 2칸으로 덩쿨을 뻗으며 적마다 최대 1회만 뻗칩니다. 연쇄 스킬은 각 체인마다 다음의 효과를 가집니다. 장비 스킬은 파괴의 휘장으로 강화칸을 지날 때마다 스택을 쌓고 스택 개수마다 연쇄 스킬 피해가 4%, 6%, 8%, 10% 증가합니다. 턴 종료 시 절반의 스택이 유지가 됩니다. 삼각 시 일반 공격이 포함됩니다. 5성 숲 서포터인 나로세르입니다. 삼각시 부속성은 물입니다. 액티브 스킬은 지정 위치로 순간이동한 뒤 주변 2서클 및 랜덤 칸을 정화하고 정화 범위 내의 최대 3칸을 강화칸으로 전환합니다. 이때 정화는 디버프 칸의 디버프를 제거하는 겁니다. 2돌 시 선제 공격, 5돌 시에는 최대 강화칸 범위가 3개에서 5개로 증가합니다. 2각 시 주변 서클과 최대 범위가 1씩 증가합니다. 연쇄 스킬은 각 체인마다 다음의 효과를 가집니다. 장비 스킬은 반딧불의 혼으로 강화칸을 지날 때마다 스택이 쌓이며 스택의 개수마다 나로세르의 기본 공격력이 1.5%, 2%, 2.5%, 3% 증가합니다. 턴 종료 시 스택은 사라집니다. 삼각 시 다른 숲속성 오로리안도 효과를 절반만 받습니다.
Like monsters, playing with the monsters. They brought me alive, but got no.
오늘은 신규 오로리안 두 종을 알아봤습니다. 트위티는 정보를 찾지 못해서 넣지 않았습니다.
It's a rebel's fight without an alibi.
이번 패치까지 보니 확실히 숲의 컨셉은 강화칸을 활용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또한 나로세르가 보유하고 있는 정화는 부서진 칸도 역시 복구하고 현재 나로세르만 있기 때문에 일단 키우면 한동안은 속성 상관없이 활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그럼 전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최태오였습니다.